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우리 학생들도 성경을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팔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저와 여러분이 한 말씀씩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십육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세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생축에게 오르니 술객들이 자기 술법으로 이같이 행하여 이를 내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는 사람과 생축에게 있은지라. 술객이 바로에게 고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나 바로의 마음이 강팍게 되어 그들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감사의 고백과 찬양을 주님 기뻐 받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더욱 감사와 찬양으로 넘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오늘 우리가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교만하지 않고 늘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우리 모든 식구들 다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저희들 자녀부터 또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온 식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모든 가정들을, 성도의 가정들을 하나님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정말 하나님을 믿는 이 거룩한 신앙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우리의 자손들에게도 잘 이어져서 정말 우리의 가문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복된 가정들, 가문들 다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함께 부모의 손을 잡고 함께 나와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어린이들 또 청소년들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이런 어린 시절에 더욱 주님을 깊이 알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성장해서 하나님 앞에 많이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잘 준비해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식구들, 그리고 함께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 드리는 온 성도들에게도 하나님 이 시간 은혜를 주셔서 정말 주의 은혜로 가득 차서 어, 정말 만족과 기쁨과 감사 가운데 주님 섬기며 살 수 있도록 오늘도 하늘의 은혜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받아, 바라고, 또 하나님 앞에 많이 감사하며 드리는 예물들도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 전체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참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모든 필요들을 풍성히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 하나님의 뜻을 아는 만큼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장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읽은 말씀은 출애굽기 말씀, 이제 그, 어, 여러분 열 가지 재앙, 어, 우리 어린이들도 또 청소년들도 어, 들어서 알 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쉽게 뭐 이런 영화에 보면 나오잖아요. 그래, 오늘은 이제 이 재앙입니다. 어, 이가 지금 그 십육 절에 보니까 어, 하나님이 네 지팡이를 들고 어, 땅에 티끌을 치라. 그럼 그 티끌이 전부 다 이가 되어서 이렇게 에, 어, 이, 이 애굽 전역에 이제 가득 찰 것이다. 이 재앙입니다. 이 재앙. 그 이 재앙은 이제 이, 이게 세 번째 재앙이죠. 여러분, 첫 번째 재앙이, 첫 번째 재앙이 하수의 그 물을 피로 만드는 그 피가 된 그런 재앙이었어요. 두 번째 재-, 재앙이 개구리 재앙이었잖아요. 개구리 재앙이고, 그리고 세 번째가 지금 이예요. 이 뭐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외울 필요는 없는데, 또 하나님께서 보낸 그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권능을 보이기 위해서 권능의 지팡이를 던지니까 뱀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뱀이 된 이 표적, 어, 기적과 첫 번째 재앙 피, 두 번째 재앙 개구리, 세 번째 재앙, 어, 이 두 번째 재앙 개구리까지 이 세 가지 기적은 공통점이 바로의 술객들, 애굽에 있는 마법사들, 술객들도 흉내를 냈어요. 따라했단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들도 물이 피가 되게 하고 또 개구리로 만들어내고 뭐 이렇게, 예, 그리고 막 이 지팡이로 자기들의 지팡이를 뱀이 되게 하고 이런 기적을 따라했어요. 그런데 오늘 세 번째 재앙인 이 재앙은 여러분 십팔 절을 한번 봐보십시오. 술객들이 자기 술법으로 이같이 행해서 이를 내려고 수리수리 마수리 했는데도 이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기적과 두 번째, 세 번째 재앙에 나타나는 이런 기적은 따라할 수 있었는데, 애굽의 술객들이 따라할 수 있었는데 이 재앙은 따라하지 못했다는 거지요. 따라할 수가 없었어요. 이 만드는 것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술객들이 못 만들어냈을까요? 그것이 아니고 여러분, 이것은 이, 이 술객들, 귀신도 사탄도 여러분 기적을 행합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한국 사람들은 기적이 나타나고 초자연적인 역사가 나타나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했다고 믿어요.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기적을 나타내, 기적을 행하는 것도 귀신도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사탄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탄도 막대기로 뱀을 만들고, 그렇죠? 병든 자를 살리기도 하고 고치기도 하고, 그리고 개구리를 내기도 하고, 이런 기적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를 만들지는 못했을까요? 이 술객들의, 이 귀신들의 모든 활동도 모든 역사도 다 하나님의 통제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갑자기 왜 이러는 거예요? 허, 허, 허. 나만 보이네. 그 누가 끝나보네 그걸.